오늘 본문의 시대적인 배경은 북이스라엘의 칠 대 왕인 아합 왕 시절입니다. 아합 왕은 이스라엘 왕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통치를 하였지만 또한 가장 악한 왕, 왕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역사상 가장 지독한 바알 숭배를 만연시켰고, 아합 왕은 그의 아내 이세벨과 함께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하고 여호와의 선지자를 살해했습니다. 그 결과로 이스라엘은 기근과 가뭄을 겪게 됩니다. 가뭄이 얼마나 심한지 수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어갔어요. 이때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사는 오늘과 닮아 있습니다. 지금 러시아의 푸틴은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을 일으켜서 수많은 무고한 생명이 희생되고 국민들은 큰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북한의 김정은은 자신의 체제 유지를 위해서 수많은 백성들을 죽이고 아이씨비엠을 발사해서 전 세계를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푸틴도 김정은도 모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경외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만 사는 악한 지도자입니다. 러시아는 신종교법을 내세워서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북한은 그리스도인들을 잔인하게 죽이고 박해하고 있습니다. 비단 러시아나 북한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악한 지도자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수많은 무리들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대적하는 일을 날이 갈수록 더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보이지 않는 핍박과 박해를 받았습니다. 한 번도 멈추지 않았던 이 땅의 예배가 멈춰지고 교회의 문을 닫았습니다. 악한 지도자들뿐 아니라 악한 백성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수많은 우상을 쫓아 살아가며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있습니다. 이 악한 시대에 우리가 무엇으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아니, 우리는 무엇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의 엘리야 선지자는 바알 선지자들과 영적 싸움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그 결과는 놀라운 승리였습니다. 이 놀라운 승리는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따르겠노라 라고 결단하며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고 여호와께 예배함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가 우상 숭배가 만연했던 이 땅에 가뭄을 예언합니다. 그리고 삼 년 동안 계속 비가 내리지 않아요. 아합 왕은 그 예언을 한 엘리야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아합 왕은 엘리야를 만나서 엘리야, 너 왜 이스라엘을 괴롭히느냐? 괴롭히지 마라. 이렇게 오히려 엘리야에게 따져 묻습니다. 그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힌 건 내가 아니라 왕과 왕의 집안이요. 왕은 여호와의 계명을 버리고 바알을 따랐소. 그 말을 들은 아합 왕은 아주 씩씩거리면서 막 분노를 표출하, 표출했습니다. 이때 엘리야가 말합니다. 씩씩될 거 없어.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을 갈멜산에 모으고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을 다 모으시오. 여기서 갈멜산은 히브리어로 포도밭이라는 뜻인데 서종, 서쪽 지중해에 인접한 아주 넓은 지역을 말합니다. 아합 왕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예언자들을 이 갈멜산에 모아요. 그리고 그 모인 수많은 백성들 앞에서 엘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 띄워주시겠습니까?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는 바알과 하나님 사이에서 누구를 따를지 분명히 선택하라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 중 그 누구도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합니다. 지금 이 엘리야의 촉구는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울리는 하나님의 촉구인 것이에요. 세상의 우상을 따를지 하나님을 따를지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여러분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상을 따르는 왕과 수많은 선지자들, 그들의 서슬 퍼른 눈빛, 이미 여호와의 신앙을 잃어버리고 우상 숭배에 심취해 있던 그 백성들이 이 간절한 호소에 누구도 대답하지 못했어요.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었다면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따르겠소라고 외칠 수 있으시겠습니까?
만약에요, 코로나 초기에 우리 교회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고 정부에서 행정명령을 내려서 예배를 멈추고 교회 문을 닫아야 되는 상황이 왔다라고 보면, 온 세상이 교회를 비난하고 매서운 눈초리로 바라보고 있다면, 여러분이 이곳에서 나는 하나님을 따르겠소라고, 나는 하나님께 예배하겠소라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전에 한 영상을 봤는데 브라질의 한 교회에서 행정명령으로 해서 예배를 드릴 수 없고 교회 문을 닫았어요. 코로나 집단 감염이 발생한 거죠. 그때 그 교회 성도님들은 교회에 못 들어가니까 교회 건물 밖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예배했어요. 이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고 예배하겠다면, 과연 우리 교회에 그런 일이 있다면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는가? 이스라엘 백성들 왜 대답하지 못했을까요? 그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아합왕을 두려워했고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두려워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단하지 못한 거예요. 만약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세상을 두려워하면서 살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너무나도 중요한 영적 진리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두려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두렵지 않습니다라고 사는 사람들, 필경 다른 것을 두려워하며 삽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돈이 두렵고요, 권력이 두렵고요, 건강이 두렵고 코로나가 두렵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몸은 죽여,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우리가 진짜 두려워할 분은 우리의 몸과 영혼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안타깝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단하지 못합니다. 아무런 대답을 하지 못해요. 그러나 오직 한 사람 엘리야만은 하나님을 따르겠다라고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바알 선지자들에게 얘기합니다. 소 두 마리를 가져와서 너희가 먼저 선택해라. 그리고 각을 떠서 불을 피우고 장작에 올려놓으라고 합니다. 불을 피우지 않은 장작에 올려놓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각자 바알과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불을 내려주시는 신이 바로 하나님이라, 이렇게 놀라운 영적 대결이 시작됩니다.
거기 모인 수많은 사람들, 그 백성들은 생각했어요. 이제야 진짜 신이 누군지 알 수 있겠구나. 우리가 진짜 신이 누군지 보게 되겠구나. 바알 선지자들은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에게 기도했습니다. 바알이여, 바알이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그리고 바알 선지자들은 제단 주위에 춤을 추면서 난리를 칩니다. 그러나 응답은 고사하고 아무런 소리도 없었어요. 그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던 엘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의 신 바알이 묵상을 하는지 외출 중인지 아니면 잠이 들었는지 모르니 깨워봐라 좀. 뭐하고 있냐. 그러자 그들은 더 분기탱천해서 소리를 지르면서 관습대로 칼과 창으로 자신의 몸을 자해하고 피를 내면서 그렇게 바알을 부릅니다. 저녁 제사 드릴 시간까지 바알의 예언자들은 미친 듯이 날뜁니다. 그러나 어떤 응답도 어떠한 불도 내리지 않았어요. 이제 엘리야의 차례가 왔어요. 엘리야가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입니까? 삼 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던 그 땅에 엘리야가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비가 오지 않는 가뭄의 상황에서는 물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물을 찾지 않아요. 엘리야가 제일 먼저 한 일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듯이 제단을 쌓고 예배드린 거예요. 삼십 절을 보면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오랜 우상 숭배로 찌든 그 땅에 여호와의 제단의 모습이 어떠했겠습니까? 처참했습니다. 다 무너져서 흔적만 남아있던 그 여호와의 제단, 엘리야는 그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는 일을 가장 먼저 했습니다. 삼십일 절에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에 따라 엘리야가 열, 돌 열두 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이제 엘리야는 모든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고치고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에 따라서 열두 개의 돌을 취하여 제단을 쌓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의 위기와 도전 앞에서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무너진 제단을 다시 세워야 되는 것입니다. 아합 왕 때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는 예배라는 기본을 잃어버렸어요.
예배가 무너지니 삼 년 반 동안 비가 안 오고 나라가 위태해졌습니다. 그때 오직 엘리야 선지자 한 명이 기본으로 돌아가자라고 외치며 발버둥 쳤습니다. 그 기본이 예배입니다. 무너진 제단을 바로 세우고 쌓는 것이었어요. 미국 풋볼리그의 전설적인 감독인 스캠 베클러는 이십 년 동안 승률이 팔십오 퍼센트였다. 그럼 팔십오 퍼센트면 어마어마한 승률입니다. 열 번 경기하면 여덟, 아홉 번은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가 이런 대기록을 세웠을까 사람들은 궁금해서 질문을 했어요. 그 감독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딱 한마디 했어요. 기본기에 충실해라. 기본기에 충실해라. 우리는 그가 대단한 특별한 훈련 방법이나 탁월한 리더십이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었어요. 너무나도 간단하고 명료하게 기본기에 충실해서 승리를 만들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기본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너무나도 중요해요. 기본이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기본이 뭡니까? 예배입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교회가 무너지고 개인의 신앙이 무너집니다. 기본을 건너뛴 교회는 병듭니다. 교회 공동체의 기본은 예배입니다. 제단이 무너지고 예배가 흔들리면 공동체는 죽게 됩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도 제단이 무너지면서 무너졌습니다. 지금 우리의 제단을 보십시오. 어떻게 보이십니까? 멀쩡해 보이죠? 겉으로 보이는 것은 아름답고 멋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삼 년 반 동안, 아니 삼 년 동안, 삼 년째 계속되는 이 코로나로 인해서 하나님의 제단 앞에 바이러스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 염려가 놓여 있진 않습니까? 믿음 없는 종교적인 행위로 무너져 있진 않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 무언가가 이 제단 앞에 놓여 있진 않습니까? 그건 멀쩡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제 우리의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고 다시 쌓아야 할 때입니다. 한 교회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교회는 오직 예배를 위한 중보 기도팀이 있다고 합니다. 그 중보 기도팀은 다른 기도 안 해요. 오직 제단에서 드려진 예배를 위한 기도만 하는 거예요. 특별히 주일 예배를 준비하면서는 금요 철야를 하면서 간절히 눈물 뿌리며 예배를 위해 기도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여기 모인 우리 중에 지난 금요일 밤에 철야하면서 성일에 드려질 예배를 위해 눈물 뿌려 기도하신 분 계십니까? 여러분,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고 쌓는 일은요, 엘리야처럼 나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따르겠습니다, 그 결단과 기도로 시작돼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제단을 위해서 눈물 뿌리며 기도하는 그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이 제단을 쌓는 것이고, 여러분의 헌신의 땀 한 방울 한 방울이 여호와의 제단을 다시 수축할 것입니다. 이 제단을 다시 수축하고 다시 쌓아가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너진 제단을 다시 수축하고 쌓는 엘리야는 이제 예배를 준비합니다. 제단 둘레에 이 세아 정도의 곡식이 들어갈 정도의 넓이의 도랑을 팝니다. 그리고 제단 장작 위에 조각난 소를 올려놓습니다. 이 세아는 약 십오 점 이 리터 정도에 해당합니다. 엘리야는 항아리 네 개의 물을 가득 채워서 번제물과 장작에 부으라 명령합니다. 그렇게 세 번을 제단에 부으니 물이 넘쳐 도랑을 가득 채웠습니다. 여러분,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제단의 번제물과 장작과 그 주위, 그에 둘러있는 도랑까지 물이 흥건하게 적셔 있는 모습. 바알 선지자들은 생각했어요. 엘리야가 아주 가지가지 한다. 저렇게 하면 설령 하늘에서 불이 내려도 불이 붙을 리가 있나. 스스로 망할 선택을 하는구나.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될 만한 상황이나 조건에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명확하게 드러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엘리야가 드린 예배는 온전히 하나님의 이름만을 높이기 위해 준비된 예배였어요. 될 만한 상황, 환경 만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될 수 없는 환경, 상황을 만들었어요. 오늘 현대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스타 목사님이나 유명한 강사를 초청해서 집회와 세미나를 합니다. 또 될 만한 프로그램과 행사를 기획해서 사람들에게 흥분과 감동을 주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나 지금 엘리야의 모습을 보십시오. 번제물과 장작에 물을 부어서 그도 모자라 도랑까지 물이 흥건하게 적실도록 하늘에서 불이 내려 제단을 태워야 되는데 도저히 될 만한 환경이 안 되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니, 오히려 절대 될 수 없도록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왜요? 왜일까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지 보여주기 위해서예요. 울산에 있는 한 교회에서는 정기적으로 예배 때 뒤에 있는 엘이디 화면, 조명, 악기를 다 끄고 예배 드린답니다. 어떤 조명이나 악기, 화면도 없이 예배를 드린다고 해요. 그런데 그 예배 때 성도들은 다른 어떤 예배 때보다 더 큰 은혜와 감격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멋진 조명과 음악이 없이도 어찌 보면 은혜와 감격받기가 쉽지 않은 그런 환경 속에서도 도리어 더 민감하게 하나님께 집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게 된답니다. 우리에게 부족한 게 무엇입니까? 우리의 예배에 시스템이 부족합니까? 기자재가 부족해요? 너무나 풍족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느냐. 다른 거 다 없어도, 예배 드릴 만한 환경 상황 아무것도 없어도 나는 하나님께 예배하겠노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가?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들과 일 대 사백오십의 싸움을 하면서 단 하나도 될 만한 유리한 조건을 만들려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조건이나 환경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 우리가 갖춰야 될 다른 것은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한 분이시면 충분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예배를 준비한 엘리야는 저녁 제사 드릴 때 제단 앞에 서서 기도합니다. 삼십육 절, 삼십칠 절을 보시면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삼십육 절 본문 삼십칠 절입니다. 시작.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아멘. 이렇게 엘리야가 예배를 드리자 하늘에서 여호와의 불이 떨어집니다. 그 불은 제단의 장작과 돌과 흙과 도랑을 모두 태워버립니다.
이 놀라운 광경을 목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라고 소리칩니다. 진짜 하나님은 여호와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바알의 예언자들을 한 명도 놓치지 말라라고 명하고 그들을 모두 잡아 기손 강가로 데려가서 죽여버립니다. 여러분, 단 한 번의 예배로, 정말 단 한 번의 제대로 준비된 하나님께 드린 예배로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우리의 단 한 번의 예배가 정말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열납하신 예배를 드려진다면 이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수 있을까? 없을까? 우리가 고민해야 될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엘리야가 드린 이 예배로 삼 년 반 동안 메말랐던 그 땅에 큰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예배하는 인생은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인생에 놀라운 역전의 드라마를 쓰시는 분입니다. 이제 여호와의 제단을 다시 쌓아야 됩니다. 엘리야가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았듯이 우리 제단에 무너진 부분들을 다시 쌓아야 합니다. 종교적 행위로, 마음속의 우상들로, 하나님 아닌 다른 두려움의 대상들로 우리의 제단을 무너뜨렸다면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다 제하여 버리십시오. 결단하십시오. 바알을 따를지 예수를 따를지를. 그리고 제단을 수축하고 다시 쌓으십시오. 여러분의 눈물의 기도로, 그리스도를 향한 헌신으로, 말씀의 순종으로 이 제단이 여호와의 제단으로 다시 쌓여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제단에서 하나님께 예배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러한 예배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엘리야 시대에 보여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오늘 우리에게도 보여질 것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 여호와의 제단을 다시 쌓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뿌려진 이 제단에서 하나님께 진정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때 어둡고 악한 이 세대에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과 주의 말씀대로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심이 드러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호와의 제단에, 제단을 이곳에 쌓고 우리의 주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놀라운 영적 부흥을 경험하는 포항침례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